누가 불렀지요? 저쪽 교실에 갔더니 이 노래가 이제 좋았나 봐. 선생님 그 키 크고 저 큰 여자 노래 좀 틀어달래. 내가 어떻게 알아. 키 크고 저 큰 여자가 한두 명이야. 서주경이가 이제 키 크고 젖이 크다고. 아니 그래서 결론이라든지 가수가 서주경이라든지, 아니 키가 크고 젖만 크다면 내가 어떻게 알아. 그래서 제목을 알든지 이름을 아세요 했더니 모른대. 그냥 키 크고 저 큰 여자. <laughs> 그래서 일단은 제가 찾아볼게요. 그리고 이 노래를 딱 들었더니 선생님 그 노래예요. 그 노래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 어디 가서 부르려면 제목 아니면 가수 이름 아셨죠? 자, 제목이 뭐라고요? 자, 옆에 사람은 그래서 결론은 요거예요. 그리고 누가 불렀어요? 노래교실 오면 입을 벌려. 그냥 되든지 말든지 막 입을 벌려야 돼요. 그래요, 안 그래요? 네, 입을 벌려야 돼요. 자, 박수 빵빵 치면서 배운 대로 여러분이 신나게 자, 차, 자, 자, 쿵, 쿵. 회장님 괜찮아. 감사합니다. 사랑 뭐라고요? 어떻게 써? 사랑 줬어요. 두 번째는 어떻게 줬어? 마음 줬어요. 사랑 줬어요. 마음 줬어. 이거잖아. 조자가 똑같은 조자가 아니야. 하나는 강한 줬어요. 시작. 줬어요. 두 번째는 마음 줬어요예요. 같은 조자가 아니라니까. 똑같이 줬, 줬 그러면 어떡해. 가르쳐 드렸잖아. 경희? 경희지? 경희는 이거 안 배웠지? 그래. 그 골프만 치러 돌아다니니 노래를 모르지. 하나, 둘, 셋, 넷. 사랑 줬어. 두 번째 뭐라고요? 마음 줬어요. 어떻게? 슬건슬건 하나, 둘, 셋, 넷. 그래서 결론은 뭐라고요? 붙잡는 건데 그 사람 새가 됐어요. 하나, 둘, 셋. 딱딱 끊어. 알 순 없지만 다른 여자 생겼나봐요.
자, 숨 쉬고. 계절이 다가가는데. 와, 두 번째. 헤. 떠나갔나요? 정말 갔나요?는 올라가야 돼요. 그거 알아야 돼요. 떠나갔나요? 정말 갔나요? 빠빠. 사랑 셋, 넷. 두 번째. 세워줬어요. 와. 줄 건 줄 건 하나, 둘, 셋. 그래서 결론은 붙잡는 건데 와, 그 사람 떠나갔어요. 아, 자, 찍어 찍어. 어디까지 갔는지 알 순 없지만. 헤. 자, 숨 쉬고. 계절이 다가가는데 헤. 아주 갔는지 정말 갔는지 까지 갔는지 알 순 없지만 셋, 넷. 다른 사람 생겼나봐요. 하나, 둘, 셋, 넷. 바람소리 빙빙빙 계절이 다가가는데 헤헤 떠나갔나요? 정말 갔나요? 자, 옆에 사람하고 잊어버려. 그러면서 뭐라고 아이씨8. <laughs> 그렇잖아. 줄 거 줄 거 다 줬는데, 응? 가버렸으니 성질 났나? 성질 났지요? 자, 뭐가 있어? 또 뭐. 너무 웃겨. 자, 고마운. 자, 옆에 사람과 감사합니다. 고마운 사람 부르기 전에 뭐가 또 여기 잔뜩 있네. 회장님, 뭐가 이렇게 잔뜩 있어? 이제 나눠줄 때가 시간이 된 것 같아요. 채련 씨가 또, 아유, 우리 채련 씨가 또 이거를 사오셨네. 채련 씨 노래 한 번도 안 했었는데 회장님 손잡고 나와야 되겠다.
저쪽 교실에 여기 오후 수업에 화곡사동 노래교실에 그 어머니가 7년을 다녔는데, 8년을 다녔는데 한 번도 노래를 안 부르셨어요. 8년을 다녔는데. 근데 지금 교실이 어떤 상황이냐면은 제가 이제 사진을 찍어서 영상을 찍어서 올리니까 맨날 부른 사람만 부르니까 이제 돌아가면서 저기 영상을 찍어드릴게요. 이제 이렇게 됐어. 그런데 그 영상을 찍어준다니까 어머니들이 바나나를 사들고 오기 시작을 했어요. 사동에서는 바나나, 요플레, 야구르트, 떡 네 가지를 이제 돌아가면서 사는데 그 8년 되신 언니가.